인류의 역사는 거대한 문명과 전쟁, 그리고 영웅들의 서사로 기록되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내밀하고 끈질긴 또 하나의 역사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몸을 공격하고 때로는 지배해온 질병의 역사입니다. 질병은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이 아닙니다. 각자의 기원과 성격, 전성기와 쇠퇴기를 가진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은 전기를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들은 사회를 변화시키고 예술에 영감을 주었으며 인류의 과학을 전례 없는 수준으로 발전시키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글은 인류를 가장 오랫동안 그리고 가장 깊이 괴롭혀온 다섯 가지 질병을 주인공으로 삼습니다. 그들의 탄생과 악행, 그리고 인류와의 기나긴 싸움의 역사를 한편의 전기처럼 풀어내고자 합니다. 이것은 암, 알츠하이머, 당뇨, 결핵, 그리고 소아마비의 일대기이자 미지의 공포에 맞서 그들의 비밀을 파헤치고 극복해온 인류의 위대한 투쟁에 대한 기록입니다. 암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깁니다. 그의 가장 오래된 흔적은 기원전 천오백 년경 이집트의 에드윈 스미스 파피루스에서 발견됩니다. 이 고문서는 유방의 종양을 묘사하며 치료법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그의 이름 cancer를 지어준 것은 고대 그리스의 의학자 히포크라테스였습니다. 그는 단단한 종양이 주변 조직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이 마치 깨, 즉 카르키노스가 다리를 뻗은 것 같다고 하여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단어가 라틴어 cancer로 번역되어 오늘에 이릅니다. 수천 년 동안 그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저주이자 체액의 불균형으로 생기는 신비한 종양으로 여겨졌습니다. 인류는 그의 존재를 인지했지만 그가 누구인지 왜 생기는지는 전혀 알지 못한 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암의 정체에 대한 첫 번째 실마리는 십구 세기 독일의 의학자 루돌프 피르호에 의해 제시되었습니다. 그는 현미경을 통해 모든 세포는 세포로부터 나온다고 선언하며 암 역시 정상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변이하여 끝없이 증식하는 세포의 반란임을 밝혀냈습니다. 암이 외부에서 침입한 괴물이 아니라 우리 몸 내부의 배신자라는 사실이 처음으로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그의 정체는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과학자들은 담배 연기나 방사선, 특정 화학물질과 같은 발암물질, 즉 카시노겐이 정상세포의 디엔에이에 손상을 입혀 암을 유발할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몸에는 세포의 성장을 조절하는 종양 유전자, 온코진과 이를 억제하는 종양억제 유전자, tumor suppressor gene이 존재합니다. 이 유전자들의 고장이 암 발생의 핵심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우리 유전자 속에 내재된 가능성이자 끊임없이 변이하며 생존을 꾀하는 교활한 생존 기계였습니다.
암과의 전쟁은 세 가지 주요 무기의 발전과 함께 본격화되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수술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미국의 외과의사 윌리엄 홀스테드는 암세포가 주변 조직으로 퍼져나간다는 개념을 바탕으로 유방암 환자의 유방 조직 전체와 주변 림프절까지 광범위하게 절제하는 근치적 유방절제술을 시행했습니다. 이는 암을 국소적인 질병으로 보고 완전히 도려내려는 시도의 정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무기는 방사선이었습니다. 마리 퀴리가 라듐을 발견한 이후 과학자들은 방사선이 정상세포보다 빠르게 분열하는 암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파괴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로써 수술이 불가능한 위치의 암을 공격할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세 번째 무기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이십 세기 중반에 등장한 항암화학요법, 즉 chemotherapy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독가스로 사용된 겨자가스가 백혈구를 파괴한다는 점에서 착안하여 소아 백혈병 연구의 선구자 시드니 파버는 엽산대사를 방해하는 약물을 이용해 백혈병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전신에 퍼진 암세포를 약물로 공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연 최초의 사건이었고, 이후 수많은 항암제가 개발되며 천구백칠십일 년 리처드 닉슨 미국 대통령의 암과의 전쟁 선포로 이어졌습니다. 수십 년간의 전쟁 끝에 인류는 암이 단일한 질병이 아니라 수백 개의 얼굴을 가진 복잡한 질병의 집합체임을 깨달았습니다. 최근 암 치료는 정상세포까지 공격하던 무차별적인 방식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암세포의 특정 약점만을 공격하는 표적치료, 즉 targeted therapy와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활성화하여 암세포를 스스로 찾아 파괴하게 만드는 면역치료, immunotherapy라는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황제암은 여전히 가장 강력한 질병이지만 인류는 이제 그의 유전적 비밀을 파헤치고 맞춤형 무기를 개발하며 그 어느 때보다 효과적으로 그에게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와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인류는 더 이상 무력한 존재가 아닙니다. 천구백일 년 독일의 정신과 의사 알로이스 알츠하이머는 프랑크푸르트의 한 정신병원에서 오십일 세의 여성 환자 아우구스테 데터를 만납니다. 그녀는 심각한 기억력 상실과 언어장애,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알츠하이머에게 저는 제 자신을 잃어버렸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한마디는 훗날 이 병의 본질을 상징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 년 그녀가 사망한 뒤 알츠하이머는 그녀의 뇌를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두 가지 특징적인 병변을 발견했습니다. 뇌신경세포 바깥쪽에 끈적하게 뭉쳐있는 단백질 덩어리인 아밀로이드반, 즉 아밀로이드 plaque와 신경세포 안에서 실타래처럼 엉겨붙은 신경섬유 매듭, neurofibrillary tangles였습니다. 알츠하이머는 이것이 새로운 유형의 치매임을 직감했고 그의 스승인 에밀 크레펠린이 천구백십 년 이 병에 그의 이름을 붙여 알츠하이머병이라 명명했습니다.
알츠하이머의 발견 이후 거의 칠십 년 동안 이 병은 노화로 인한 드문 정신질환으로 여겨지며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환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과학자들은 비로소 이 기억 도둑의 정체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 결과 알츠하이머가 발견했던 아밀로이드 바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조각이 뇌에서 제대로 청소되지 않고 쌓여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뇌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염증을 일으킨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신경섬유 매듭은 타우 단백질의 변성으로 인해 형성되며 이는 뇌세포의 영양 공급 통로를 파괴하여 결국 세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두 단백질의 공격으로 뇌는 점차 위축되고 기억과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해마와 대뇌 피질부터 서서히 파괴되어 갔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암처럼 육체적 고통을 주지는 않지만 한 사람의 정체성과 기억 그리고 인격 전체를 서서히 지워나간다는 점에서 긴 이별이라 불리는 잔인한 질병입니다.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되는 이 병과의 싸움에서 가장 큰 무기는 조기 진단입니다. 과학자들은 뇌 영상 기술, 피이티와 뇌척수액 검사를 통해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뇌에 쌓이기 시작하는 베타 아밀로이드를 감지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제 개발은 여전히 더디고 험난한 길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려는 수많은 신약들이 임상시험에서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이는 이미 뇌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 약물을 투여했거나 아밀로이드 외에 다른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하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최근에는 아밀로이드 축적 속도를 늦추는 새로운 개념의 치료제들이 등장하며 희미한 희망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 완벽한 치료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약물 치료와 함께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활발한 두뇌 활동과 같은 생활 습관 개선이 그의 진행을 늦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을 잃어버린 환자와 그 곁을 지키는 가족들의 고통 속에서 인류는 이 잔인한 도둑을 막기 위한 필사적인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당뇨병 역시 인류와 오랜 시간을 함께해온 질병입니다. 기원전 천오백오십 년경 이집트의 에베르스 파피루스에는 소변을 너무 많이 보는 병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고대 인도의 의사들은 환자의 소변 주위에 개미가 꼬이는 것을 보고 마두메하, 즉 꿀 소변이라 불렀습니다. 이 세기 그리스의 의사 아레타이오스는 환자의 몸에서 수분이 소변으로 끊임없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고 사이펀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다이아비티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의사 토머스 윌리스가 환자의 소변을 직접 맛보고 꿀처럼 달다고 기록하면서 달콤한 소변은 이 병의 확실한 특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몸이 서서히 말라가며 결국 혼수 상태와 죽음에 이르는 이 병의 원인을 모른 채 인류는 수천 년간 달콤한 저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당뇨병의 비밀을 푸는 결정적인 단서는 십구 세기 말에 나왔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독일의 연구자들은 개의 췌장을 제거하자 당뇨병 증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췌장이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물질을 분비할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 물질의 정체를 밝혀낸 것은 천구백이십일 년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젊은 외과 의사 프레더릭 벤팅과 그의 조수였던 의대생 찰스 베스트였습니다. 이들은 개의 췌장관을 묶어 췌장 자체의 소화효소는 파괴시키되 혈당 조절 물질을 분비하는 랑게르한스 섬은 살아남게 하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이 섬에서 추출한 물질을 췌장을 제거하여 당뇨에 걸린 다른 개에게 주입했고 개의 혈당이 극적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생화학자 제임스 콜립의 도움으로 이 추출물을 정제하는 데 성공했고 마침내 천구백이십이 년 일월 죽어가던 열네 살 당뇨병 소년 레너드 톰프슨에게 이 물질을 주사했습니다. 소년의 혈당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슐린이라 이름 붙여진 이 기적의 물질은 죽음의 병이었던 제일형 당뇨병을 관리 가능한 질병으로 바꾸어 놓은 의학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 중 하나였습니다. 인슐린의 발견 이후 인류는 당뇨병이 하나의 질병이 아니라 두 개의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일형 당뇨병은 주로 소아청소년기에 발병하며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췌장의 인슐린 분비세포를 스스로 파괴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이들은 생존을 위해 반드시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입해야 합니다. 반면 전체 당뇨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제이형 당뇨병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충분히 분비되더라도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 주된 원인입니다. 이는 주로 비만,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과 같은 현대적인 생활 방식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날 당뇨병과의 싸움은 혈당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기술과 더 효과적인 약물을 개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손가락을 찔러 피를 내는 대신 몸에 부착하는 연속 혈당 측정기와 인슐린 펌프는 환자들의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그러나 달콤한 저주는 이제 전 세계적인 유행병이 되어 인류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이형 당뇨병의 폭발적인 증가는 우리에게 현대 문명의 생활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핵은 인류의 뼈에서 수천 년 전의 흔적이 발견될 정도로 오래된 질병이지만 그의 전성기는 단연 십구 세기 유럽이었습니다. 산업혁명의 여파로 수많은 사람들이 비좁고 비위생적인 도시로 몰려들었고 결핵균은 이 환경을 자양분 삼아 하얀 흑사병, 즉 White Plague라는 악명을 떨쳤습니다.
이로 인해 당시 유럽 인구 일곱 명 중 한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지속적인 기침, 미열, 체중 감소, 그리고 새하얀 손수건을 붉게 물들이는 객혈. 몸의 살이 점차 소모된다고 하여 소모병, consumption이라 불린 이 병은 당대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자 기묘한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창백한 피부와 반짝이는 눈, 그리고 예술적 감수성은 결핵 환자의 낭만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쇼팽, 존 키츠, 안톤 체호프 등 수많은 예술가들이 그에게 희생되면서 죽음과 예술의 동의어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파스테르에 의해 세균 병인론이 대두되었지만 결핵만큼은 여전히 유전병이거나 나쁜 환경 탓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살인마의 정체를 밝혀낸 것은 독일의 시골 의사 출신인 로베르트 코흐였습니다. 그는 놀라운 인내심과 집요함으로 결핵 사망자의 폐 조직을 현미경으로 관찰했습니다. 그는 일반적인 염색법으로는 보이지 않던 막대 모양의 작은 균을 특수한 염색법을 통해 마침내 시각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균을 순수하게 분리하여 배양하고 건강한 동물에게 주입하여 동일한 결핵을 일으켰습니다. 그런 뒤 그 동물의 몸에서 다시 똑같은 균을 분리해냈습니다. 이 완벽한 증명 과정, 즉 코흐의 사원칙을 통해 그는 천팔백팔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결핵의 원인이 오직 결핵균 하나뿐임을 전 세계에 공표했습니다. 이는 인류가 뜬구름 같던 미신에서 벗어나 명확한 표적을 향해 과학적인 싸움을 시작할 수 있게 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코흐의 발견 이후 결핵 예방을 위한 비씨지 백신이 개발되었지만 진짜 서광은 천구백사십삼 년 셀먼 왁스먼이 발견한 항생제 스트렙토마이신의 등장이었습니다. 이는 결핵 치료의 혁명을 불러왔고 수많은 환자들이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왔습니다. 인류는 곧 결핵을 정복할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결핵은 교활했습니다. 그는 항생제의 공격에서 살아남기 위해 유전자를 변화시키는 내성이라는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약을 꾸준히 복용하지 않거나 여러 약을 조합해서 쓰지 않을 경우 그는 더욱 강력한 다제내성 결핵과 광범위 내성 결핵으로 진화하여 인류를 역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낭만적인 병이 아닙니다. 의료 시스템이 취약한 저개발 국가를 중심으로 여전히 매년 천만 명의 새로운 환자를 만들어내고 백오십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현재 진행형의 위협입니다. 그와의 싸움은 이십일 세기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전반 부모들에게 여름은 공포의 계절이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어김없이 소아마비, 즉 폴리오라는 유령이 찾아와 아이들의 목숨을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폴리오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이 질병은 대부분 가벼운 감기처럼 지나갔지만 일부의 경우 바이러스가 척수의 운동신경세포를 공격하여 팔다리에 영구적인 마비를 남겼습니다. 최악의 경우 호흡 근육까지 마비시켜 숨을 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호흡이 마비된 아이들은 철의 폐, 즉 아이언 렁이라 불리는 거대한 원통형 기계 안에 몸을 눕힌 채 기계의 음압에 의존해 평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수영장과 극장은 폐쇄되었고 아이들은 집안에 갇혔습니다. 소아마비는 부자든 가난하든 심지어 미국의 대통령 프랭클린 디 루스벨트마저 피해갈 수 없었던 무차별적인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이 공포에 맞서기 위해 미국 전체가 움직였습니다. 루스벨트 대통령의 주도로 시작된 마치 오브 다임스 재단은 전 국민에게서 십 센트, 즉 다임 동전을 기부받아 소아마비 백신 개발을 위한 막대한 연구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이 국민적 염원을 안고 두 명의 영웅적인 과학자가 백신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한 명은 피츠버그 대학의 조너스 소크였습니다. 그는 바이러스를 포르말린으로 죽여서 독성은 없애되 면역 반응을 유발하는 능력은 남겨두는 사백신, 즉 아이피브이를 개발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백팔십만 명의 아동이 참여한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임상시험 끝에 그의 백신은 안전하고 효과적임이 증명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이일 백신의 성공이 발표되자 미국 전역에서는 종이 울리고 사람들은 거리로 뛰쳐나와 환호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신시내티 대학의 엘버트 세이빈이었습니다. 그는 소크와 달리 바이러스의 독성을 약화시켜 살아있는 채로 투여하는 생백신 오피브이를 개발했습니다. 주사 대신 사탕에 묻혀 간편하게 먹을 수 있었던 그의 백신은 대규모 접종에 훨씬 유리했고 전 세계적인 소아마비 박멸 사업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소크와 세이빈의 백신 덕분에 소아마비는 이제 지구상에서 거의 사라진 질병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래 더블유에이치오와 전 세계 파트너들의 노력으로 야생 폴리오 바이러스 발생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한때 수십만 명을 마비시켰던 그는 이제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의 일부 지역에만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을 뿐입니다. 비록 정치적 불안과 백신에 대한 불신으로 완전한 박멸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소아마비는 인류가 과학의 힘과 국제적 연대를 통해 질병을 거의 정복 직전까지 몰아붙인 가장 위대하고 희망적인 사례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이나 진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경우 반드시 의사 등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